자, 여지없이 칠월이 돼도 정상화 선동열 족집게로 여러분께 찾아뵙습니다. 유월 삼십일 월말 잘 마무리하시고 오셨는지요? 정상화 선동열도 소기의 목적 달성하고 일요경마 붙습니다. 자, 칠월 일일 일요경마 월초가 아닙니다. 월말의 분위기를 그대로 갖고 있고요. 에, 금주 비소식 있는 거 토요일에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일요일까지 그 여파는 이어질 텐데 뭐 특별히 얘기 드릴 게
저희는 빠른 방송이잖아요.
<laughs> 일요 방송은 특히 그래요.
핵심만 전달하는 방송.
음. 저희가 모니터링을 다른 방송을 들어봐도 일요 방송에서 서두에 너무 길어지면 버튼이 들어, 예, 마우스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렇지. 음, 빨리빨리 음, 내용만 들으려고.
예.
우린 뭐 바로 시작하죠.
예. 네, 준비한 코너들 일, 이, 삼 저희 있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타 준비한 것들 들어갑니다. 일맥상통 쪽집게죠. 첫 번째 코너 중반을 잡았습니다. 천팔백 거리가 좀 길게 느껴지는데 국내산마 삼 군에 뭐 타이틀이 있어요 이게. 예, 라이블리?
기념 경주마 핸디캡.
예, 스폰서 뭐 그런 개념인데 사실 삼 군 상금치고는 괜찮게 포진이 돼 있는 경우인데 뭐 요새 뭐 이게 뭐 타이틀 붙여도 등급이 안 되면 일반 경주나 내나 똑같고요.
음.
어, 뭐 적중이 중요한 거죠. 대상이든 일반 똥말 레이스든 가봅니다. 자, 천팔백 거리 직전에 뛰어본 유형들도 좀 있고, 자, 오경주 전체 편성은 그래도 갑자기 급조됐다는 느낌은 좀 들지만 인기, 예, 인기마 구도가 좀 있어요.
기복마 편성. 음.
자, 깨러 가는 마필을 저희는 축으로 한번 세워봅니다. 인기 구도는 사실 액면 직전 같이 뛰어본 놈들이죠. 육 번마 댄싱 블리트, 이 번마 엘캄피온에 일단 포커스가 잡히고 나머지 마필들 외곽으로 가서는 좀 처지고 있는데 큰 경주 뛰었던 이제 칠 번마 과천킹 정도가 음. 기수의 절반을 지금 선점하고 있는 문세영 기수. 문세영과 그들 방이, 방이 하나면 절반 닦아서 문세영과 나머지 그들 칠 번 과천킹까지 눈길은 줄 수 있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어, 오십일 점 하방 동반 출전이 큰 무게감은 없습니다만 냄새가 좀 나는데 저희의 깨러 가는 마필 축을 거론해 주시죠.
오십일 조 김호마방의 사 번 무브먼트가 정말 모처럼 만에 절호의 찬스를 만났습니다. 자, 이 무브먼트란 마필은 예전 선행력으로 자, 현군까지 올라왔던 마필인데요. 최근 경주는 발걸음 자체가 좋아졌습니다만 자신의 그 뭐죠? 주행 습성 어, 만나지 못하면서, 다시 말해 선행 편성을 만나지 못하면서 출전을 펼치고 있는 말입니다.
음.
자, 이번 경주 정말 그 편성을 제대로 만났다라는 이유가 단독 선행의 절호의 찬스를 만났다라는 겁니다. 최근 김정준, 김정준에서 이번에는 자, 조인권 기수가 교체가 됐고요. 훈련 시부터 이 조인권 기수가 전담을 했던 모습이었는데, 자, 이 무브먼트란 마필, 선행을 나서면 분명히 더 띄워주는 마필이고 최근의 훈련 시보다는 뚜렷한 상태 호전을 보였던 만큼 이번 경주 사 번 무브먼트가 배팅의 축입니다.
이 집이 오십일 조가 그런 유형의 마필이 좀 있어요. 썬타워라든가 선행을 가면 더 뛴다, 더 뛴다 하는데 선행을 못 가고 있는 유형들, 좀 곱게 못 뛰는 유형들이 있어요. 그거는 조인건 기수도 그렇고요. 김정준 기수도 그렇고요. 김우조 교사도 크게 두려워 안 합니다. 선행 찬스 잡으면 된다. 온다. 말은 준비가 계속 되고 있다. 이런 유형이거든요. 사 번 무브먼트. 액면은 뭐 직전에 좀 착순권 들이댄 이 번 엘캄페온과 육 번마 댄싱 블리트 쪽에 포커스가 맞춰지는데 깨어가는 마필이 분명히 있거든요. 사 대 가리의 공략 들어갑니다. 자, 후차권 사이즈로 보면은 직전에 이, 삼 착 이 번 엘캄페온, 육 번 댄싱 블리트는 기본 마권이 될 것 같고, 도전 세력 중에 삼 번마 서울황태자, 그리고 외곽의 칠 번마 과천킹 정도가 사이즈가 될 텐데 위아래 좀 더 좁혀 가볼까요?
음. 예, 그 저는 이 육 번 댄싱 플리트는 세게 보지 않습니다. 제 최근 연속 입상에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만 큰 걸음 자체가 없는 마필이고요. 다른 상대들이 준비를 더 잘했다라면 굳이요 이런 인기 마필의 배팅 전략은 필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번 엘캄페온이란 마필이 직전 경주 뚜렷한 전력 회복세를 보였던 마필이고 인기도에서 상당히 밀려있던 마필인데요. 자, 이번에는 송석주 마필과 병합표결을 실시를 했고 정평수 기수가 직전에 이어서 상당히 정성을 들였던 마필입니다. 자, 직전 경주 천팔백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보였다라면 이번 경주 이 번 엘칸페온 최근에 상승된 탄력으로 승부를 볼 수 있는 말입니다.
네, 모마가 히어컴스 미미 사십팔 조 재미를 좀 많이 봤던 그 안팡진 암말이었는데 매니피와 짝을 이루어, 예, 탄생을 했네요.
음.
사실 이게 사월 칠일 레이스에서 이겨줄 때 확실하게 이겼던 게 김옥성 기수인데 지금 과천벌 이제 면허정지로 삼 개월 쉬셔요. 돌아올지 모르겠네요. 왜냐하면 이정선 기수 같은 경우가 이심 판결에서 원심을 그대로 확정받으면서 기수 면허가 다시 한번 박탈됐거든요. 이게 어떻게 살아나느냐? 대법원에 이제 항고해야 돼요. 그러면 다시 한번 살아나요. 근데 대법원 판결이 나면 대법원이라는 게 이제 법리를 따지는 데라서 사실 원심 그렇게 파기 안 시킵니다. 그러니까 하, 끝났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김옥성 기수도 그런 과거든요. 근데 전주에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예, 일요일 마지막 경주의 엽기 플레이 삼 개월 면허 정지인데 요게 이제 어떻게 연결이 되냐.
음.
오월 육일 날 이 번마 엘캄페온이 여러분들 갖고 계신 책자 보시면 오월 육일 레이스에서 승부를 전혀 안 합니다. 말이 천칠백 거리 올리니까 이렇게밖에 못 뛰는 게 아니라 그냥 안 한 거예요. 그래 놓고 지난 경주 천팔백은 했죠. 제가 이거 놓고 쳤는데 일마신 착자입니다만 댄싱 플리트의 작전이 워낙 좋았고 이번 엘캄페온 더 있다. 정평수 기수 요새 소속점 마필 가지고 승부는 확실해요. 주력으로 올립니다. 육 번 댄싱 블리트 요거는 요 얘기는 한번 드리면 이준철 기수 똥말로 알았대요. 그런데 과거에 삼월달 레이스에 오경환 기수가 중반 무빙 탈 때 요때 좀 마필이 걸음이 터져서 그런 스타일로 타니까 좀 뛰긴 뛰더라.
예, 근데 말의 원단 능력으로는 이렇게 꽉 믿고 있는 모습은 아니었다. 요 말씀 드리고, 자, 그리고 가능성은 조금 더 언급해 드리는 게 어떨까요?
그렇죠. 어, 근데 육 번 이제 댄싱 플리트, 당연히 이제 배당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될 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사 번 무브먼트가 현장에서 어느 정도 팔릴까요? 인기 순위 사 위권?
사 위권.
음, 그 정도? 삼 위권, 사 위권? 그 배당이 워낙에 혼전 양상이기 때문에 뭐 사 번, 육 번 마권을 뭐 절대 여러분들께 배제할 수는 없겠고요. 자, 칠 번 과천킹이란 마필이 직전 경주 이제 스포츠 조선배 점핑을 했던 말인데 착순에서 상당히 밀려났습니다만 제가 봤을 때 착차 자체는 사 마신 이내입니다. 정말 몰려 들어왔던 경주였는데, 자, 이번에 하만식 기수에서 문세영 기수로 교체가 됐고요. 역시 경주거리 천팔백. 자, 저희가 분류를 했던 문세영 기수 그 외의 기수들의 분류라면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한 칠 번 과천킹이란 마필이 이번에는 정말 자력 승부가 가능한 편성을 만났다라고 봅니다.
네. 삼 번 서울황태자도 가능성 충분히 있는 마필이에요. 뭐 말에 대한 설명은 구체적으로 안 드릴게요. 그러니까 마권 사이즈가 저희는 좁혀갑니다. 어디에 환수를 가장 많이 받느냐가 주력 아닙니까? 그 마권은 사전에 저희가 좁혀놔요. 사 번 이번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무브먼트에 엘캄페온 맞춰놨는데 현장에서 조금 변화를 잘 읽고 비소식이 커요. 그래서 선동열 위원이나 저나 현장에서 응수타진을 얼마나 잘할 것이냐에 또 여러분들께 선물을 또 드릴, 크게 드리느냐 작게 드리느냐인데, 자, 사, 이 마권 제가 마권 정리 갈게요. 사, 이 마권 우선 주력을 가주시고요. 사 번, 육 번은 오면 본전하신다 이런 생각만 갖고 계십시오. 오히려 삼 번과 칠 번의 가능성 이걸 마음속에 두시고 현장까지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 번 이번에 포커스 맞추는 일맥상통 오경주 마무리 짓죠.
예, 팔 경주입니다. 국산 오군의 천칠백 경주인데 제가 출마표를 딱 보는 순간 가장 난이도가 높은 경주가 아닌가, 일 호 경마 중 가장 혼전 경주가 아닌가, 쉽사리 결론을 내리질 못했던 경주인데 또 정상위원님이 이번 팔 경주를 현장 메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네.
그 이런 혼전을 누가 봐도 예상가들이 봐도 그렇고 일반 팬들이 봐도 그렇고 똑같은 혼전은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이런 혼전을 역시 메인 승부로 선정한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인기 구도로 보면은 오 번만 레이스 리걸이 인기순위 일 위로 갈 거예요. 직전 그 국산 육군 벗어날 때 사실 투사켓한테 질 마필은 아닌데 오경환 기수가 그때 아마 어떤 마필이 낙마했죠. 낙마해가지고 사건 때 그냥 외곽으로 떠밀렸어요. 요새는 낙마해도 그런 놈들이 안쪽으로 음. 들어와서 같이 뛰더라고. 그죠?
지난주에 혈망봉 대가리 쳤잖아요.
그러게 말입니다.
낙마하고.
이때도 그랬어요. 레이스 리걸 레이스. 그래서 투사켓이 좀 더 여유롭게 뛰었고 막판 대가리 따라가던 레이스 리걸이 아쉽게 그 마필 때문에 외곽 크게 밀린 그만큼 졌죠.
에, 편하게 뛰면 오바마 레이싱걸은 이 레이스에 와준다. 승부전입니다만 인정이 되는데 직전에 이제 부진했던 마필들 이유가 다 있는데요. 삼 번 블랙탄이라든가 뭐 띄워준 사 번 어, 스파이커, 외곽의 십일 번 퍼펙트폴리오 요런 유형들. 근데 이거보다 더 낮은 등급에서 정말 이유 있게 진 마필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밖에 못 탔을까 하는 궁금증을 갖고 마방 정보를 좀 입수를 했는데 역시나 자신감까지는 확실하게 나오지 않아도 오히려 큰 배당은요, 마방 안에서 자신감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야, 나 돼. 이렇게 안 해요. 아, 아까운데, 요거 재밌는데, 요런 미세한 게 진짜 정보이고 실제 결과로도 이어져요. 예. 그런 유형이 하나 보이네요. 오에 붙이느냐, 아니면 그놈을 축으로 아예 혼전 양상 배당으로 공략하느냐, 요 초식만 남았는데 중요한 건 제가 들고 온 그놈은 확실히 서 있다. 요 팔 경주는 배당으로 한번 던지겠습니다.
예, 인기 순위가 한 육, 칠 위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충마를 아는데 그 당연히 들어오면 이게 항구라죠. 인기 육, 칠 위권이 들어온다라면. 자, 노골적으로 중고배당을 자, 노리는 팔 경주. 정말 이런 경주는 또 행운이 한번 따라주길 기대를 하겠습니다. 팔 경주 현장에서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리면서 시원한 중고배당 승부 기대를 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메인 승부, 우리 선동열이 마지막 경주는 피해가든가 안 갔어.
피해, 피하죠.
그 전에 보이는 경주가 있으니까. 근데 요거는 탐이 났나 봐요. 마지막 일요일 마지막 경주 십 경주 골랐습니다. 편성 어떤데요?
어, 지저분하죠. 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음.
제가 이번 편성에서 승부를 가져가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자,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외산 이 군의 이 편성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말은 현군 정말 최약체의 편성을 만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일 번부터 십일 번 열한 대의 마필들이 모두 전력 승부를 가져갈 텐데요. 자, 이번 경주 노리는 충마는 최근 경주 이거 몇 번인가요? 계속 꼴찌만 도맡아 하고 있는 말입니다. 자, 꼴찌만 왔, 왔습니다. 그런데 그런 꼴찌를 한 말을 왜 이번 경주에서 노리신다라고 저한테 물으신다라면 저는 이 마필이 입상을 했을 때 배당으로 적중을 시켜드렸고요. 자, 이 마필이 어떤 컨디션일 때 잘 뛰는지 알고 있습니다. 더욱이 경주거리 천사백까지 정말 적정거리를 만났기 때문에 자, 이번 일요 경마 마지막 승부 경주는요. 최근 바닥을 치고 있더라도 정말 조교에 의해서 이 마필이 실전 상승을 넘어서 어, 우승까지 입상까지 거둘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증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난전이에요. 초반 순발력 되는 놈들이 뭐 즐비합니다. 누가 더 힘배합을 잘하느냐의 경주 운도 좀 필요해 보입니다. 뭐 십일 번 유성제일이야 또 앞장 깔려고 그럴 테고, 에, 팔 번 아메리칸 리바이벌 등 오 번 레인지캣 선두권에서 아주 뭐 난리가 일단 날 것 같은, 특히 십 경주 되면 또 각종 마방이나 기수들이 승부기가 잔뜩 이 증폭돼 있잖아요. 어려운 경주인데 운도 같이 붙어야 되는 경주인데 배당으로 노리신다니까 앞선 그 난전이 어떻게 선동열 열게 행운이 확 깎줬으면 좋겠어요. 예.
십 경주, 뭐 어느 경마일이나 마지막 경주의 중요도는 일, 이 경주 한 오전장 다섯 개 경주를 다 포함한 중요도가 아닌가 싶네요.
아, 그렇죠.
예, 여기서는 똑같은 배당이라도 확실히만 잡아드리면 오전에 한 서너 개 경주 단통 친 거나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십 경주 그 행운을 우리 선동열이 팬 여러분들께 선사해드리기를 기원하면서 십 경주 선동열의 일요 메인 승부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저희 세 번째 코너가 되겠습니다. 족집게 배당 추천. 열 개 경주로 줄어난, 줄어든 일요 경마. 어, 저희가 이제 뭐 일맥상통 레이스.
세, 세 개 빼면 일곱 경주죠?
예. 그렇죠. 일맥상통 레이스 빼고, 다음에 각각의 저희의 개인 추천 메인 승부 빼드리면 일곱 개인데, 그 와중에 한 서너 개만, 반타작만 제대로 배당 잡아드려도 여러분들이 일요일 충분히 이기시리라 보입니다.
음, 개인 추천.
그 목표 가지고 가보죠. 일 경주 갑니다. 천삼백의 국내산마 사 군 레이스. 액면은 삼 파전 구도예요. 사 번마 머니바다. 외곽에 힘이 좋죠. 구 번마 치어스. 그리고 십이 번마 라스트러브의 삼 파전 구도. 해당 거리나 애들이 뛰는 모습 보면은 예, 삼 파전 구도의 가능성 칠, 팔십 퍼센트는 되는 편성이라고 보여집니다. 사전에 두 방으로 좁힐 수 있겠느냐, 혹은 사, 구, 열둘에서 한 마리 죽이고 한 방 가느냐, 뭐 요런 초식도 가능한데 이 밖에 마필의 가능성은 마음속에서 갖고 가셔야 될 거예요. 냄새가 나면서 타이밍 좋은 배당 마필 한번 가보죠. 어떤 놈입니까?
예. 그 경쟁력에 있어서는 조금 한 등급 밀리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조교를 보면서 얘는 정말 확실하게 변화가 왔다라고 느낌을 받았단 말이 칠 번 할로 마크가 되겠습니다. 최근 승구단 이후 이렇다 할 걸음을 보이지 못하면서 바닥을 치고 있는데요. 이 마필이 저는 확실히 여러분들께 왜 좋아졌는지 변화를 드릴 수 있습니다. 얘기를 드릴 수 있는데 이 마필이 안 좋을 때는 나와서 주로 훈련을 할 때 정말 활기도 좋지가 않았고요. 마필이 밀어도 뛰려는 투지감이 전혀 없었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 훈련 시에는 이 전도경 기수가 전담을 했는데 마필이 나왔을 때 그냥 평구보 시에도 활기 자체가 분명히 확실하게 틀려졌습니다. 그로 인해서 당연히 습보시 그리고 강구보 시에도 자, 뚜렷한 걸음 변화를 보였던 마필이기 때문에 칠 번 할로마크가 물론 경쟁력에서는 따지 밀리겠지만 순수 마필 상태는 확실히 좋아졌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요경마 앞전 서두에 말씀하셨, 말씀드렸듯이 일곱 마리, 일곱 경주가 선동열과 정상이 족집게 배당 추천을 설명드릴 수 있는 코너인데 그중에 딱 하나가 겹쳤어요. 일 경주입니다. 칠 번마 할로마크 저도 추천드립니다. 한번 여러분들 이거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도경 기수가 요 근래 인기마 가지고 입상합니까? 몇 조 마필 가지고 오죠? 삼십사 조의 빈틈 있는 마필. 조경호 기수가 삼십사 조의 주전 기수이자 소속수 기수입니다만 전두수를 다 본인이 책임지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 빈 시장은 지금 전도경 기수가 책임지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과실 따먹는데 최다 배당을 달고 옵니다. 삼십사 조는 십팔 조와 더불어서 과천의 명문마방이죠. 그래서 장래성 있는 마필, 잠재력 있는 마필들이 많아서 해당 군에 좀 처져 있다 하더라도 언제 뛰어줄지 모르는데 이 칠 번마 할로마크 같은 경우가 국내 삼마 사 군 올라와서는 적응 중인 유형이거든요. 때립니다. 자, 요거 사, 구, 열둘 깨러 가는 배당 마필 중에서 가장 재밌고 가장 맛깔스럽고 조교 준비 좋다니까 이거는 전도경 기수도 때릴 겁니다. 삼 차권 승부 이상은 재미나게 바라보실 경주로서 일 경주 칠 번 할로마크 추천드리죠. 이 경주 갑니다. 천 미터 국산 육군 레이스에 열두 마리 판때기. 저는 배당 이거는 억지로 못 찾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인기마 좀 믿음을 드리려고 하는데 선동열에는 배당 마필이 좀 보이세요?
배당마를 추천을 드리려고요.
음.
그 윤영민 기수가 기승을 하는 사 번 유로킹. 이 전혀 안 팔리죠. 얘는 전혀.
전혀. 음.
전혀 안 팔리는데 얘가 이번 경주 안쪽 게이트에서 기습으로 선행을 때리고 나간다라면 저는 만들어진 이변이라고 봅니다. 자, 이 유로킹이란 마필 주행검사시 걸음 상당히 좋았고요. 직전 데뷔전 외곽 게이트에서 선행을 나서지 못하면서 지구력 부족을 보였던 마필인데, 자, 윤영민 기수가 직접 훈련을 전담을 하면서 속구보량을 늘리면서 지구력 보완 훈련을 시행을 했고요. 이번 경주 외곽에 어느 정도 빠른 마필들이 있습니다만 저는 안쪽 게이트 사 번 유로킹은 얘는 전형적인 스피드형의 스프린터기 때문에 자, 선행을 나선다. 충분히 저는 된다라고 봅니다. 배당권에서 밀려있지만 사 번 유로킹의 기습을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네. 외곽의 십일 번마 시종일여라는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는 마필이 있는데 저는 토일 양일간 봐서 문세영이 탔으나 이건 아니다라고 보여지는 게 바로 이런 유형이죠. 짧아요. 힘도 아직 덜 찼어요. <laughs> 이거는 확신을 가지고 제낄 수 있는데 좋아진 마필 보면요. 구미로 한번 보겠습니다. 직전에 어떤 편성에서 뛰었느냐. 칠 번 다담과 십 번마 천지신화 요 레이스가 제일 셌고요. 또 칠 번 다담은 세암골의 레이스입니다. 토요일날 추천하는 세암골인데 머니파티 주가 상승, 매직보이 같은 경우가 전주 정상이 쌍대가리 승부까지 높이면서 요거는 마방 정보로서 대가리 승부 들어갔거든요.
생구미였어요. 이게 오 번 다다, 오 번 게이트를 달았던 다담이 최선 다해서 진 건데 요 정도 전력 보강이면 이 편성은 그냥 먹히리라 보여집니다. 그리고 요 근래 이제 박태종 기수가 따라가는 유형의 입상률은 좀 적습니다. 추입마필에 대한 승부 타임은 예전만 못하신 게 사실이에요. 앞에 뛰어야 돼요. 칠 번 다담입니다. 대가리 승부 들어간 요놈을 추천드리고 정리를 하죠. 삼 경주 갑니다. 천이백의 혼합사군 레이스 열두 마리 레이스입니다. 여기도 인기마 구도가 우선되리라 보여지는데 저는 좀 기회를 잡을 배당, 아, 저, 충마 쪽에 포커스 맞추고 갈 생각이에요. 근데 선동열 배당입니까?
예, 고배당이죠 또.
어떤 마필?
예, 그 일 경주, 이 경주, 삼 경주, 사 경주까지 저는 배당 마필 추천을 드릴 텐데, 자, 십사 주 이신영 마방의 오 번 엘리아 그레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엘리아 그레이라 마필 계속 바닥을 치고 있는 마필이지만 제 눈에 직전 경주 실전 뚜렷한 상승을 보였단 말입니다. 자, 당시 역시 외산 사 군의 강편성을 치렀던 마필인데 순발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추입으로 걸음을 남겼단 말입니다. 자, 직전보다는 이번에 분명히 뒤가 확실하게 덜 들어가면서 걸음에 이제 파워감이 보강이 됐다라면, 자, 이번 경주 오 번 엘리아 그레이. 자, 직전보다 편성도 약해졌고요. 경주거리 천이백을 맞았다라면 고배당권에서는 분명히 뭐 가만히 있지는 않을 마필로 오 번 엘리아 그레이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요경마 비소식이 있다. 토일 양일간 비소식이 있다는 미리 공지를 드렸고요. 에, 삼 경주 그걸 최적 조건으로 활용할 마필이 사 번마 드림디바라고 보여집니다. 기회를 제대로 잡았고 지난 경주 같은 경우도 드림디바 좀 제풀에 꺾이는 느낌을 줬는데 에, 요번에는 선행 가는데 역시나 무리 없는데 따라붙는 마필들의 추입 뒷심이 약해요. 내측이나 외곽이나 약하기 때문에 더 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주로 받쳐줍니다. 그게 이제 정석전개인데 나가서 돌리는 그냥 심플한 그림의 사 번마 드림디바가 이 착 승부를 의식하고 대가리 승부 들어갈 미들 축으로 보여집니다. 대선이 화이팅! 사 번 드림디바 추천드리죠. 사경주 갑니다. 천이백의 국산 육군 레이스. 오늘 제일 약한 구미가 아닌가. 육군의 가장 최 약체들 편성이 아닌가 이런 판단인데 이거는 인기 순위가 의미가 크게 없을 것 같아요. 예, 미들놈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배당 가신다고요?
예, 삼 번 왕송이란 마필의 첫 번째 입상 타이밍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음. 자, 김기백 기수의 기승인데요. 자, 최근 경주들에서는 역시 자,